사선을 건넌 엄마. 나는 경북이 고향이야. 사투리 섞인 목소리로 웃던 시절도 있었지. 근데 언젠가부터 내 입에서 제일 많이 나온 말은 괜찮다, 견디자, 조금만 더. 그 세 마디였던 것 같아. 북한에서 살 때 우리는 늘 배가 고팠어. 배고픔이란 게 그냥 조금 출출한 느낌이 아니야. 이틀, 사흘 계속 비어 있으면 사람 마음까지 텅 비는 것 같거든. 그래도 혼자일 땐 버틸 수 있었어. 에이, 내 몸 좀 망가지면 어때? 이렇게 넘길 수도 있었지. 근데 애를 낳고 나니까 그게 안 되더라. 3달 된 아이를 업고 나는 매일같이 계산했어. 오늘 먹인 이 한 숟갈이 내일도 가능할까? 이 아이가 한 달 뒤에도 내 품에 있을까? 하루는 아기가 울 힘도 없는지 그냥 축 늘어져서 눈만 껌뻑이더라고. 그걸 보는데 가슴 안쪽에서 뭔가 확 무너져 내렸어. 얘가 내가 아무것도 못해서 눈앞에서 말라 죽겠구나. 그때 처음으로 정말 진지하게 탈출을 생각했어. 사람들은 그래, 탈북하면 대단한 결심, 용기, 이런 말을 하잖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나한텐 그때 용기 같은 건 없었어. 그냥 여기 있으면 죽겠다는 두려움 하나뿐이었지. 강을 건너기로 한 밤, 나는 집안을 한번 훑어봤어. 어릴 때부터 보던 낡은 장롱, 지겨운 벽지, 창밖 풍경, 이웃집 지붕. 이제 이걸 마지막으로 보는 거겠구나. 마음속으로 조용히 작별 인사를 했어. 강가에 나갔을 때 공기는 유난히 차갑더라. 내가 긴장해서 그런가 했지. 브로커가 말했어. 지금 아니면 기회 없다. 애인 맞고 울면 절대 안 된다. 그 말 듣는데 심장이 쿵 내려앉더라. 울면 안 된다. 아이에게 그렇게 말해봐야 3달짜리 아기가 알아들을 리가 없잖아. 그래서 나는 담요를 뒤집어 씌웠어. 그 순간 너무 미안했어. 미안하다, 몰래 숨기려고 한다. 발밑에 얼음이 쩍 하고 소리를 냈어. 엄마가 내 숨소리까지. 그 소리 하나에 머릿속이 하얘졌지. 한 발 내디딜 때마다 생각했어. 여기서 얼음이 깨지면 나도 이 애도 아무도 모르게 그냥 사라지는 거야. 그래도 뒤돌아갈 순 없었어. 뒤에 있는 건 굶어 죽을 미래고 앞에 있는 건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미래였으니까. 나는 그날 살 수도 있는 쪽에 몸을 던진 거야.
그게 탈북이었어. 중국 땅에 발을 딛자마자 나는 안도의 한숨부터 나왔지. 살았다. 근데 그 안도감은 하루도 안 돼서 다른 공포로 바뀌었어. 이제부터 나는 누구지? 북한에서는 그래도 이름이 있었어. 내가 어디 사는 누구인지 적어도 서류에 적혀 있었거든. 근데 중국에 오니까 나는 종이에도 컴퓨터에도 어디에도 없는 사람이 됐어. 한족 아주머니 집에서 방 한 칸을 얻고 살았어. 대신 농사일, 허드렛일, 집안일 죄다 해야 했지. 아이가 열이 오르는 날엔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았어. 병원에 가면 혹시 살릴 수도 있겠지. 하지만 잡혀가면 어떡해. 북송되면 그땐 끝이야. 이쪽을 선택해도 지옥이고 저쪽을 선택해도 지옥인 선택. 나는 기도 쪽을 택했어. 담요를 둘둘 말고 애를 품에 꼭 안고 밤새 귀를 대고 숨소리를 들었어. 숨이 조금만 느려진 것 같아도 가슴이 얼어붙었지. 살아있어라. 제발, 제발. 그때 깨달았어. 나는 엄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돈도 없고 신분도 없고 병원 문도 못 두드리는 엄마구나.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내가 조금씩 엄마라는 이름을 미워하기 시작한 게 엄마라는 이름이 너무 부끄러웠거든. 큰딸이 있었어. 현이. 현이는 북한에 남겨두고 왔지. 지금도 그 말을 할 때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다. 왜 두고 왔냐? 이 질문 나도 나한테 수십 번 했어. 근데 그땐 정말 길이 없었어. 3달짜리 아기 안고 강을 건너는 것만으로도 이미 무모했는데 큰아이까지 데리고 나오는 건 그때 내 머리론 도저히 그릴 수 없는 그림이었거든. 그래서 마음속으로 다짐했어. 나라도 살아남자. 살아남아서 언젠가 반드시 데리러 가자. 그게 내가 숨을 계속 쉬게 만든 유일한 이유였어. 그러다 미국으로 갈 기회가 왔어. 제3국 미국. 살 수 있는 길이라는 말이 눈앞에 딱 놓였는데 거기에 조건이 붙어 있었지. 혼자만 나가라. 그 말 듣는 순간 머릿속이 멍해지더라. 또 한 번 아이를 두고 내가 나가야 된다고?
나는 그날 밤까지도 계속 버텼어. 아니라고 하면 안 되냐고. 아이들까지 같이 데려가면 안 되냐고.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늘 같았지. 다 같이 나가려다 다 죽는다. 한 사람이라도 먼저 나가야 나머지가 살 길이 열린다. 머리로는 이해했어. 논리적으로 보면 그 말이 맞을지도 몰라. 근데 마음은 끝까지 아니야라고 버텼어. 결국 나는 미움받는 쪽을 선택했어. 그래, 나를 욕해도 좋다. 엄마를 버렸다고 욕해도 좋다. 그래도 내가 살아남아서 나중에 찾아가 변명이라도 할 기회가 한 번은 생기겠지. 그렇게 믿기로 했어. 믿지 않으면 발을 뗄 수가 없었으니까. 비행기 창가에 앉아서 구름을 내려다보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 이 위에서 내려다보면 북한도 중국도 미국도 그냥 하얀 구름일 뿐인데 그 안에서 우리는 죽느냐 사느냐를 걸고 이렇게 싸우고 있구나. 나는 그때 마음속으로 현이에게 말했어. 현이야, 엄마가 도망가는 게 아니다. 살아남는 법을 찾으러 가는 거다. 많이 미워해도 괜찮다. 언젠가 한 번만 변명할 기회를 줘라. 미국에 와서 나는 또다시 바닥부터 시작했어. 언어도 모르고 길도 모르고 법도 모르고 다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된 기분이었지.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허리를 쫙 펴지도 못한 상태로 의자에 앉아 컴퓨터를 봤어. 영어도 중국어도 서툴지만 검색창에 쳐봤지. 북한 탈북민 중국 실종 딸 찾기, 중국 숨어있는 탈북 여성 돕는 방법. 이런 글자들을 하나씩 더듬더듬 치는 동안 눈앞 화면이 막 흐릿해져 글씨가 안 보인다 싶으면 손등으로 눈을 훔쳤어. 눈이 아픈 건지 눈물이 나온 건지 둘 다였는지 나도 잘 모르겠더라. 찾을 수 있는 건 기사, 보고서, 통계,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 이야기. 근데 어디에도 고현이라는 이름은 없었어. 그럴 때마다 마음속에서 작은 목소리가 속삭였어. 벌 받아야지. 넌 그럴 자격 있다.
그래서 더 많이 일했어. 밥 먹을 시간 줄이고 잠 줄이고 몸이 부서져라 돈을 모았어. 그 돈으로 언젠가 딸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어. 밤에 불을 끄고 누우면 늘 똑같은 기도를 했어. 현이야, 오늘도 엄마가 못 찾아서 미안하다. 그래도 너 살아만 있어라. 제발 살아만 있어라. 13년이 그렇게 흘렀어. 내가 세어보진 않았지만 아마 수천 번은 포기하고 싶었을 거야. 이제 그만하자. 이 애는 어쩌면 이미 이런 끔찍한 생각이 머리에 떠오를 때마다 나는 일부러 더 바쁘게 움직였어. 생각하면 무너진다. 그러니 움직여라. 내가 내게 내린 잔인한 명령이었지. 그런데 어느 날 전화가 왔어. 선교단체 쪽이었지. 혹시 큰딸 이름이 고현이 맞습니까? 그 한 문장을 듣는데 온몸에 소름이 쫙 돋더라. 숨을 들이쉬는데 공기가 안 들어오는 것 같았어. 네네, 맞아요. 입술이 바짝바짝 말라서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 그 다음 말이 날 살렸어. 살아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가 풀려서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어. 눈물이 난다. 이 표현으론 모자라. 온몸에서 뭔가 빠져나가는 느낌이었어. 살아있구나. 살아있었구나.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 13년이 조금은 덜 잔인해지는 것 같았어. 그리고 드디어 그 아이와 전화 통화를 하는 날이 왔어. 휴대폰을 들고 있으면서도 몇 번이고 내려놨어. 이거 누르면 이제 정말 현실이 되는 거다. 내가 그동안 마음속에서 만 번도 넘게 상상했던 얼굴이 진짜와 맞는지, 그 아이가 날 엄마라고 불러줄지 아니면 왜 이제냐고 소리칠지 모든 게 두려웠어. 그래도 안 누를 수는 없더라. 난 그동안 언젠가 딸에게 설명할 기회 한 번만 달라고 하늘에 매달려 있었으니까 버튼을 눌렀어. 신호음이 들리는데 그 짧은 몇 초가 13년보다 길게 느껴졌어. 여보세요. 그 아이 목소리가 들린 순간 나는 아무 말도 못했어. 숨만 헉헉 나오는 거야. 맞을까? 진짜 현이 목소리일까? 아직 확인도 안 됐는데 벌써 가슴이 꽉 막혔지. 겨우, 정말 겨우 두 글자를 꺼냈어. 현이야. 정적?
그리고 조심스러운 한마디가 돌아왔지. 엄마. 그 두 음절 듣는데 모든 게 무너지더라. 그동안 쌓아온 죄책감, 억지로 붙잡고 있던 희망 다 내려앉았어. 그 뒤로는 제대로 말을 못했어. 울음만 나왔지. 그래도 그 울음소리 속에 한 가지는 분명히 있었어. 살아있어줘서 고맙다. 입 밖으로 못 꺼냈지만 심장 한가운데선 계속 그 말을 되뇌고 있었어. 공항에서 우리가 처음 마주보던 날을 나는 아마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거야. 피켓을 들었어. 뭘 쓸까 한참 고민하다가 미안하다보다 먼저 고맙다를 쓰기로 했지. 살아있어줘서 현이야, 고맙다. 이게 내 마음의 전부라서. 입국장 문이 열릴 때마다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어. 얼굴 하나하나를 보면서 이상하게 다 눈물이 날 것 같더라. 다들 누군가를 만나러 오겠지. 나는 이제서야 내 딸을 만나러 온 거구나. 그러다 눈에 딱 들어오는 얼굴이 하나 있었어. 사진 속에 있던 그 얼굴이 조금 더 자라고 조금 더 굳어지고 조금 더 많이 울어본 얼굴이 되어서 내 앞에 서 있었어. 순간 내 머릿속에서 맞다와 아닐지도 모른다가 동시에 싸웠어. 근데 눈을 마주치니까 그 싸움이 금방 끝나더라. 아, 맞다. 내 딸이다. 몸이 먼저 움직였어. 어떻게 걸어갔는지도 몰라. 품에 안는 순간 이제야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한 느낌이었어. 13년 동안 멈춰 있었던 시계가 딸깍하고 돌아가는 소리가 가슴 안에서 들리는 것 같았어. 지금도 나는 완벽한 엄마가 아니야. 북한에서, 중국에서, 미국에서 수없이 많이 틀린 선택을 했을지도 몰라. 현이가 날 원망해도 난 그걸 막을 수 없어. 그럴 자격도 없고. 근데 한 가지는 말할 수 있어. 나는 그 아이를 한 번도 버린 적이 없다는 것. 내가 버린 건 항상 나 자신이었어. 나는 엄마 자격 없다. 나는 벌 받아야 한다. 이렇게 내 가슴을 찌르면서. 그래도 그의 이름만큼은 한 번도 달력에서 지워본 적이 없어. 그게 내가 살아온 유일한 이유였거든. 이제야 우리 둘은 서툴게 다시 엄마와 딸이 되어가는 중이야. 서로를 이해하려고 하고 그때 왜 그랬는지 조금씩 말로 꺼내보고 때론 울고 때론 웃고. 나는 아직도 현이한테 하고 싶은 말이 많아. 근데 그 많은 말들 다 합쳐도 결국 이 두 문장이야. 미안하다. 그리고 살아있어줘서 고맙다. 이게 사선을 건너 살아남은 한 엄마의 전부야.